죄된 것도 다 사랑하냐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그건 아닙니다.
아멘.
죄를 사랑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아멘.
거짓된 걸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다.
아멘.
막 우상 숭배하고 뭐 범죄를 저지르고 막 악을 갖다가 너희는 사랑해줘라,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아멘.
우리 인생들을 사랑해주라 이 말이지, 그런 죄된 것까지 마귀도 사랑해라, 귀신도 불쌍하지 않느냐 사랑해줘라, 성경에는 그런 말씀은 없어요. 아시겠어요? 네.
아멘.
귀신은 내어 쫓고 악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옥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뭐, 뭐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가 있단 말입니다. 죄와 악과 마귀와 귀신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없어요, 성경에요.
아멘.
사람을 사랑해줘라 이 말이에요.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 죄에 대해서는 응당한 처벌을 받을지라도 그 사람 영혼은 불쌍히 여겨줘라 이 말이에요.
아멘.
그 사람 영혼은 하나님이 그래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 무조건 다 사랑해줘라 이 말이 아닙니다. 죄와 거짓과 불의와 마귀와 귀신의 역사는 사랑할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우리가 물리쳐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람을 사랑해줘라 이거예요. 비록 그 사람이 죄를 지었어도 그 사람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그 사람이 예수님 믿고 그 사람도 죄 용서받고 천국 가도록 기도해 주는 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 잘못된 행실, 잘못된 죄악에 대해서 너희가 받아들여주고 포용해주라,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 불의한 하나님이지. 그러면 하나님도 죄인이게요. 하나님도 죄를 막 다 용납해버리는, 죄를, 죄를 다 하나님도 받아들여버리시는 그런 분은 아닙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겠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으신 거예요. 우리 죄 담당하시게 하셔서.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응당의 처벌을 내리겠다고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들을 우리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셨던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진리와 함께 기뻐해야지 불의를 기뻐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 뭐가 불의냐, 뭐가 진리냐, 사람들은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나중에 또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해드리겠지만, 세상의 모든 거짓된 것, 불의한 것, 참되지 아니한 것은 다 하나님하고 반대선상에 있는 거예요. 예. 진리는 말 그대로 참을 말합니다. 알레데이아라고 해가지고 참을 말해요. 거짓이 없는 걸 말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이고 우리 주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뻐해야지 불의를 보고 막 기뻐해버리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아멘.
근데 사람들이 오늘날 세상에는 막 불의도 기뻐해, 불의도. 거짓도 받아들여가지고 진실인 양 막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사야서에 보면요, 악을 선하다고 하고 불의를 의롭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이시지만 진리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멘.
거짓과 불의와 악을 하나님은 기뻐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죄인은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지만 죄에 대해서는 응당한 처벌을 내리시는 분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정죄하시고 마지막에 회개치 않은 영혼들은 안타깝지만 불과 영으로 타는 곳에 던져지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잘 알고 우리는 불의는 기뻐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불의는 바로 죄예요. 죄. 죄. 죄를 말합니다. 어. 그러므로 하나님이 회개라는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죄 가운데 거하실지라도 그 죄의 길을 벗어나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 주님의 용서와 사랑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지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요, 가장 큰 불의가 뭔지 아십니까? 남의 것 좀 도적질했다. 남의 생명을 갈취했다. 물론 다 죄예요, 그것도. 그리고 남에게 거짓말했다. 다 죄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불의가 뭐겠습니까? 가장 큰 불의. 가장 큰 불의는 바로 김일성 주체사상이에요. 김일성 주체사상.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도 여러분 선동을 일으키는 그런 무리들 가운데 주동자들이 되어 있어요. 참 그래서 우리나라가 시끄러운 거예요. 엄은 사람들, 뭣도 모르는 사람들은 다 그들이 뭐 하는 말인지 그들이 속아가지고 하는 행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 가운데 김일성 주체사상을 가진 주사파들이라고 하죠. 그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참 안타까워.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있고 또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를 해줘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들도 돌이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런 여러 가지 현안에 되어 있는 이런 시끄러운 일들이 주동자들이 다 그들이야. 보면은 다 그들이고 그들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힘들게 하고 있어요. 물론, 물론 정부도 잘못한 것이 있고 대통령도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 불의한 일에 앞장서 가지고 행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대통령도 회개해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도 회개해야 되고 다 같은 오십 보 백 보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다 죄인들에 불과해요. 다 죄덩어리들이야, 죄덩어리들. 다 죄덩어리들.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가 없으면 설 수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의지하지 않고는 영생할 수 없는 그런 다 죄인들에 불과하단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 불의한 일에 우리가 속하지 말고 불의한 일을 저지르는 이들이 있거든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 구원해 주시라고, 그리고 죄된 길에서 돌이키도록 기도해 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 그래도 우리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 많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거야. 예. 우리나라가 여러분 이 정도라도 이렇게 우리가 버텨나가는 것은 기도하는 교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님 뜻대로 살고 싶고 주님의 뜻이 이 민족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시끄러움이 많아도 그래도 이 나라에 안정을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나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다 주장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십시다. 기도, 우리는 기도가 행동이에요. 따라합시다. 기도가 행동이다. 우리는 기도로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막 밖으로 나가서 막 활동 안 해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들 보내셔가지고 어, 바로 잡을 거 바로 잡으시고 또 정리시킬 거 정리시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키실 거 지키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막 이런 일들이 막 어떤 막 시끄러운 일이 벌어질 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기도만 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십니다. 다 알아서 하나님이 해주셔. 예. 사람이 많이 움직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뜻대로 다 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여 어, 주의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도 사랑으로 모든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사랑이 아니고서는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이들이 다 사랑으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사랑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다시 귀에 오셨으니까 우리 통성으로 통성으로 소리 내어져서 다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평안함으로 주장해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아버지 시간 되어져서 우리 주님만 아버지 의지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는 거짓도 있고 불의도 있고 또 아버지 악을 선하다고 하고 선을 악하다고 하는 이들도 있고 진실을 아버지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거짓과 아버지 불의로 일관하는 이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도 회개치 않는다면 하나님이 마지막에 가서는 응당한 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 징벌이 임하면 얼마나 그 영혼들이 불쌍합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서 아버지 하나님의 불의를 떠나고 거짓을 떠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소망 되시고 의지가 되신 우리 예수님 의지하여 살아가는 이 땅의 민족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coughs> 우리 주를 믿는 우리들이 사랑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경험하면서 또 우리도 아버지 또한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주님의 그 사랑을 품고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큰 죄인들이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주께로 돌이킬 때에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주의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주의 백성 삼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사랑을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 받고 그 사랑 안에서 아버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또 아버지 늘 아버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입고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마음이 얼마나 아버지 사랑이 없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아버지 쉽게 분내고 쉽게 아버지 하나님 원망하고 쉽게 아버지 아버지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또 아버지 직장 동료를 탓하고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도 잘못이 없고 다 다른 사람 때문에 고생을 한다는 생각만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마음이 얼마나 삐뚤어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시대에 아버지 바리새인이 돼가지고 위선자가 돼가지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참으로 아버지 회개하고 죄된 길에서 돌이키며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짐으로 아버지 가족을, 이웃을, 친지를, 직장 동료를, 또 내 마음을 아버지 슬프게 하고 아프게 했던 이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항상 우리 마음에 넘쳐나서 사랑으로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게 주시옵시고, 아버지 갑갑하고 답답한 마음에 아버지 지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사로잡으심으로 아버지 은혜 가운데서 인생을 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이 지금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가를 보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 마음 가운데 죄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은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를 멀리하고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항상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져서 이 시대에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며 사랑으로 모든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아오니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사랑을 하나님께로부터 부음받아서 그 사랑을 가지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할 때에 용서하게 되고, 사랑할 때에 아버지 진실하게 말하게 되고, 사랑할 때에 아버지 이해하게 되고, 사랑할 때에 아버지 우리가 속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실함 가운데 행해지는 것이요, 사랑은 아버지 의로움 가운데 생사되어지는 것인데, 사랑으로서 아버지 모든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지면 우리 마음이 병이 고침받습니다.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넘쳐나면 우리 육신의 병도 고침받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면 내 영혼도 잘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바로 사랑으로 임하시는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시고 그 사랑이 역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신이 건강해지고 우리 영혼이 잘 되어져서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거짓되고 헛된 것에 속지 말게 해주옵소서. 오늘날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공산주체 사상에 빠져서 김일성 주체 사상에 빠져가지고 아버지 그 거짓된 것에 아버지 자기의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소망을 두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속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아버지 참으로 믿고 따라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주님의 진리의 소식임을 알고 아버지 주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도 그 사랑의 심정을 가지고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랑을 주시고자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께 용서받듯이 우리도 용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 용서치 않고 미움을 품고 사는 사람은 병들 것입니다. 저는 알아요, 그걸요. 마음의 병이 왜 드는지 아십니까? 미움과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병들어서 죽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몸과 뼈를 죽이는 겁니다. 자기의 몸을 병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 간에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누구든 간에 여러분 원망하는 마음을 갖지 마시고 누구를 향해서든 여러분 악한 마음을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장수하기를 원하는 자가 있느냐? 그들은 사랑으로 행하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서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생명을 사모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거라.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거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렇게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 복을 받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살면요? 마음을 같이 해서 동정해줘라. 동정하라는 건 불쌍히 여겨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해줘라. 그리고 불쌍히 여겨주고 겸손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라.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라. 그리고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복을 이어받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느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냐, 혀를 금해서 악한 말을 그쳐라. 아멘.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를 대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어제죠? 오늘인가요? 오늘인가요? 어젠가요? 날짜 가는 것도 잘 모르겠네. 어젠갑네요. 어제 그 목욕탕을 갔어요. 애들 학교 보내놓고 이제 혼자서 목욕탕을 갔는데, 어, 어제 대통령이 담화를 발표했죠? 그죠? 한 오 분간 담화를 하는 걸 제가, 어, 드-, 들었어요. 생방송을. 여러분들 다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이 아주 욕을 많이 하더라고요. 대통령을요. 나는 뭐 대통령이 잘할까 못할까 그걸 떠나서 잘못한 게 밝혀지면 처벌 받으시면 되는 것이고, 대통령 임직을 떠나서 이제 내려놓게 되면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응당한 처벌을 받아야죠. 그러나 막 욕을 하는 거야. 막 나이 드신 양반이 육십이 다 돼 보이시는데 나는 이제 목욕탕 안에서 이제 씻고 이제, 이제 그 물기를 닦으면서 이제 나오려고 하면서 이제 그걸 이제 연설은 끝났고 근데 아주 욕을 하는 거예요. 막. 그래서.